아니, 시즌 1의 우승자가 됐어요. 이정재 씨. 어마어마한 상금을 갖게 됐는데, 예. 근데 굉장히 지난한 방황을 하게 되는 기훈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LA로 향하는 비행기, 딸을 만나러 LA로 향하려다가 향하지 않고 끝이 났거든요. 시즌 1이. 그래서 시즌 2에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될지 궁금하실 텐데, 시즌 1과 시즌 2는 완전히 다른 이정재 씨를 볼 것 같은데 소개 좀 해주시죠.
그래도 이정재죠, 뭐.
<laughs> 왕이 될 상이에요.
예.
예.
<laughs> 아니 뭐 예, 제가 연기했고요.
예.
예. 근데 이제 기훈의 어떤 그러한 그 이 감정이나 혹은 이제 그 이 상황을 바라보는 어떤 그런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거의 이제 기훈의 모습은 이제 다른 사람일 정도로 아주 목표가 뚜렷해진 그런 인물로 변화가 됐고요. 또 반드시 게임을 멈춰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일념 하에 수년간 딱지맨을 이제 찾으러 다녔고 마침내 이제 그 게임장 안에 다시 들어가게 되는, 예, 그런 정말 저도 믿을 수 없는 <laughs> 상황을 연기하게 되는 그런, 예, 지난 1년이었습니다.
네. 분명히 시즌 1과 시즌 2는 같은 이정재 씨가 연기를 했는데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프론트맨 만나봅니다. 자, 시즌 1 후반부에 가서야 가면 뒤에 이제 숨겨져 있던 얼굴을 마지막에 만나보게 돼서 많은 분들이 아, 좀 더 빨리 봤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아쉬움을 갖고 있었는데, 막판에 이제 동생과 마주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서사를 사람들이 상상을 하게 됐거든요. 이번에 황동혁 감독님께서 말씀하시길 시즌2에 엄청난 큰 존재감을 보여줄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인물에 대해서 프론트맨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제 시즌 1에서 프론트맨은 어떤 그 게임을 전체 총괄하고 진행하는 어떤 기능적인 그런 역할로서 존재했다면 시즌 2에서는 프론트맨의 전사가 어느 정도 설명이 되고 왜 이렇게 초반에 게임에 참여하게 됐는지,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인간이란 존재에 대한 기훈과는 판이하게 다른 그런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그런 기훈의 프론트맨 입장에서는 잘못된 생각을 한다고 판단을 하고 깨달음을 주기 위한 그런 어떤 행동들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어요.
그야말로 프론트맨이 저한테 왜 그러셨는지 알 수 있는 서사를 이번에 만나볼 수 있는 거죠. 기대가 됩니다. 자, 우리 위하준 씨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네.
시즌 1 후반부에 우리 프론트맨 가면 뒤에 그토록 찾던 형님을 만나게 돼요.
네네네. 네.
하지만 동시에 형이 쏜 그 총에 어깨를 맞고 바닷속으로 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그럼 시즌2 때 만날 수 있는 거냐, 못 만나는 거냐 정말 궁금해 하셨거든요.
네. 네네네.
만나게 됐습니다.
네, 여기 와 있습니다.
<laughs> 네, 위하준 씨 축하드려요.
그래서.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번에 좀 변화할 텐데.
아, 네, 우선 네, 이렇게 감사하게도 준호가 살아나서 시즌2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요. 시즌2에서 준호는 굉장히 처참한 상황들을 목격했고 또 프론트맨 형이 프론트맨이라는 사실 또한 알게 된 상황에서 죽음의 문턱 앞에서 돌아와서 형사로서 또 한 가족의 일원으로서 형을 찾고 이 진실을 파헤치고 또 이 게임을 멈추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하게 어떻게 달려나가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 과정 속에서 보이는 준호의 뭐 냉철함이라든지 카리스마를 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사일생으로 살아나게 된 우리 준호의 시즌2에서의 활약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 스틸 만나보시죠. 정배가 시즌2에 좀 더 깊어질 것 같은데 캐릭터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깊습니다. 친구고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사실 친구가 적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친구였는데 3년간 연락도 안 되고 많이 외로워졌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 참가하게 됐고요. 글쎄요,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얼마나 깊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지금 이서환 씨 말씀하시는데 이정재 씨가 굉장히 깊이 공감을 하면서 내 친구 잘한다 <laughs> 약간 그런 표정인데 맞습니까? 제가 제대로 읽었어요?
맞습니다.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자, 다음.